안녕하세요, 여러분. 제12강입니다. 2강 내용은 제2과 한국 노래를 정말 잘 불러요의 세 번째 문법, 문법 3 명사의 보다입니다. 뭐뭐 보다입니다. 우리가 제목에 있었던 한국 노래를 정말 잘 불러요에서 불러요에 대한 것, 불러요를 지난 시간에 공부했습니다. 부르다, 그리고 르 불규칙, 부르어요, 그것이 불러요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공부할 뭐뭐보다는 어떤 의미일까요? 자, 뭐뭐보다는 비교의 대상입니다. 비교의 대상. 그러면 다른 것과 비교, prepare, 비교하는 것입니다. 자, 그림을 볼게요. 우리 책 34쪽입니다. 남자가 두 사람 있습니다. 누구 몰라요. 그쵸? 우리 책의 맨 앞에, 가장 앞에 이 사람들의 그 프로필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안 봤어요. 그쵸? 이 남자는 바야르 씨입니다. 바야르 씨는 몽골에서 왔습니다. 몽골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앙리 씨입니다. 앙리는 프랑스 사람입니다. 프랑스에서 왔습니다. 두 사람이 어때요? 자, 앙리 씨 이렇게 놓고 앙리 씨는 이만큼 키가, 이 사람은 이만큼. 그렇죠? 그러면 바야르 씨가 커요? 앙리 씨가 커요? 바야르 씨가 커요. 그렇죠? 바야르 씨가 키가 커요. 아, 바야르 씨가 키가 커요. 그런데 다른 사람과 비교해야 됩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것이 앙리 씨 보다입니다. 뭐뭐 보다 그러면 이 보다 다른 것과 비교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토픽 공부를 할 때 두 대상, 두 개를 비교할 때 어떤 것을 비교했는지 좀 어려워집니다. 이렇게 아주 쉽게 아, 바야르 씨가 키가 커요? 앙리 씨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좀 쉽습니다. 바야르 씨가 키가 커요? 앙리 씨보다 였습니다. 그러면 다음 그림입니다. 다음 그림은 누굽니까?
이 사람은 또 누굽니까? 이 사람은 앙리 씨입니다. 조금 전에 앙리 씨랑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앙리 씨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음악을 들어요. 그렇죠? 음악을 들어요. 그런데 이 음악에 보니까 가, 나, 다. 왜 넣었을까요? 왜 넣었을까요? 이 음악은 무슨 음악이에요? 한국 음악이에요. 한국 음악이라는 단어보다는 한국 노래예요가 더 좋죠. 한국 노래예요. 왜요? 가, 나, 다가 있으면 노래가 더 적당하죠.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앙리 씨는 한국 음악을 어때요? 좋아해요. 앙리 씨는 한국 음악을 좋아해요. 그래요? 한국 음악을 좋아해요? 그런데 자, 프랑스 음악보다, 좀 미안하네. 앙리는 프랑스 사람인데 프랑스 음악보다 한국 음악을 좋아하면 어떡해? 그쵸? 앙리 씨는 프랑스 음악보다 한국 음악을 네, 좋아합니다. 이것이 비교 대상인 보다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음악을 좋아해요? 뭐보다? 요 프랑스 음악, 이게 비교 대상이에요. 이 비교 대상 뒤에 보다를 붙이는 겁니다. 프랑스 음악보다 한국 음악을 좋아해요. 아주 간단하죠. 왜냐하면 조사잖아요. 조사는 명사 뒤에 붙는 것이고 별로 조건이 없어요. 우리가 조사에서 배운 게 뭐 있을까요? 자, 여러분이 가장 먼저 배운 거 뭐 있어요? 이가. 그쵸? 그 다음에 뭐 배웠어요? 은는. 은는 배웠어요. 자, 또 뭐 배웠을까요? 을, 를 배웠죠? 을, 를. 또 뭐 배웠어요? 와, 과. 아이고, 소리가 자꾸 나죠? 마우스 소리가 좀 신경 쓰이네요. 와, 과 배웠습니다. 초급 1에서 제일 먼저 배운 거 이, 가. 그죠? 은, 을, 을, 를. 그죠? 와, 과 배웠어요. 그리고 은, 는 배웠어요. 자, 그 다음에 뭐 배웠어요? 이제 그 다음부터는 부사가 되죠. adverb. 부사를 만들어줍니다. 에. 집에 가요. 아하. 몇 시에 만나요? 아하. 장소, 시간. 그쵸? 그 다음에 뭐 배웠어요? 에서 배웠어요. 에서. 에서는 뭐예요? 장소. 집에서. 공원에서 뭐 해요? 수영장에서 뭐 해요? 도서관에서 뭐 해요? 책을 읽어요. 초급 1에서 배웠습니다. 자, 또 뭐 배웠어요? 에게 배웠습니다. 에게. 에게는 뭐였어요? 친구에게 선물을 줘요. 그쵸? 친구에게 선물을 줘요. 어머니는요? 어머니께 선물을 드려요. 이거 공부했습니다. 에게, 깨. 이것이 보통 기본적인 조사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어려워하는 거 이거죠. 이가와 은는이 왜 달라요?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제가 한국 사람입니다. 보통 질문에 대한 대답, who, 누가 이거야. 누가, who, 누가, 그리고 이거야, 한국 사람이야. 그럴 때는 이가입니다. 대답. 누가 한국 사람이야? 자, 누가 키르기스스탄 사람이에요? 엘리다가 키르기스스탄 사람이에요. 보통 누가 question에 answer 이가입니다. 은는은요? 은는은 emphasis, 강조라고 합니다. 강조. 저는, 제 이름은, 다른 사람은 몰라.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그렇죠? 저는요. 저는 밥은 먹었어요. 다른 건 몰라요. 밥은 먹었어요. 자, 을늘입니다. Object죠. 밥을 먹어요. 차이는요. 이 가는 only subject야. Only subject. 을늘은 only object. 여기에만 사용돼. 그런데 은는은 subject도 돼. 나는 한국 사람이야. Subject예요. 밥은 먹었어요. Object예요. 두 개 다 쓰일 수 있어. 그런데 차이는 뭐야? 강조. 그럼 이렇게 하는 단어가 또 뭐 있어? 이런 조사는 아, 이거 있었죠? 만. 나만 밥을 먹었어요. 나는 밥만 먹었어요. 예. 이것도 subject, object 다 돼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도 있었죠. Also. 나도 밥을 먹었어요. 나는 밥도 먹었어요. 그래서 은, 는, 만, 도는 종류가 다른 조사예요. 그러니까 보통 학생들이 정말 어려워해. 은는과 이가가 왜 달라? 왜 이게 이것도 돼? 이, 가, 을, 를, 와, 과, 에, 에서, 에게, 께 이것은 모두 자리가 정해져요. 자리가 정해져요. Only object, only subject, only object 이거예요. 그런데 은, 는, 만, 도는 여기도 될 수 있고 여기도 될 수 있고 여기도 될 수 있고 여기 에도 될 수 있어요. 집에만 있어요. 그렇죠? 도서관에서만 공부해요. 어머니에게만 선물을 줘요. 이렇게. 왜 이렇게 사용해? 바로 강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것과 이것은 아, 종류가 다른 조사야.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사용하기가 더 쉬워요. 괜찮습니까? 그럼 보다는요? 보다는 이 위의 종류예요. 음악보다. 여기에 는도 붙일 수 있죠. 음악보다는. 그렇죠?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보다는 조사고요. 다른 것과 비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문장에서 조금 더 보겠습니다.
The를 넣습니다. 부사. The를 넣어요. Adverb. 부사 the를 넣어서 의미를 어떻게 해요? Emphasis. 강조합니다. 강조. 포인트죠, 포인트. 어떻게? 바야르 씨가 키가 커요. 앙리 씨보다 키가 커요. 방금 했어요. 바야르 씨가 키가 커요. 앙리 씨보다 오, the를 넣었어요. More, more, more. 앙리 씨보다 더 키가 커요. 그래서 more than 이죠. 바야르 씨가 앙리 씨보다 키가 여기다 넣었어요. 더 커요. 괜찮습니다. 더 커요. 더 맛있어요. 더 좋아요. 됩니다. 그래서 the를 넣으면 강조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봐요. 짜잔. 앙리 씨는 한국 음악을 좋아해요. 네, 좋아해요. 프랑스 음악보다였습니다. 앙리 씨는 한국 음악을 좋아해요. 프랑스 음악보다 더 좋아해요. 네. 앙리 씨는 한국 음악을 여기 있죠? 더 좋아해요. 프랑스 음악보다 한국 음악을 더 좋아해요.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보다에는 the를 넣어요. 그러면 문장이 강조된다 됩니다. 아이고, 페이지가 너무 갔어. 예. 그러면 이제 우리 책에서 35쪽 문제입니다. 보기를 볼까요? 여자 노래합니다. 남자 노래합니다. 남자는 앙리예요. 여자는 푸엉이에요. 푸엉. 푸엉은 베트남 사람입니다. 베트남 사람. 앙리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아돌포? 아돌포. 앙리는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앙리는 네, 프랑스 사람입니다. 헨리죠, 헨리. 헨리. 프랑스는 앙리. 푸엉 씨는 노래를 잘해요. 앙리 씨보다. <laughs> 아마 그림이 자, 노래방이에요. 노래방. 100점. 오. 노래방. 80점. <laughs> 진짜 그럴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푸엉 씨가 점수가 더 높아요. 푸엉 씨는 점수가 높아요. 이게 좋겠네요. 푸엉 씨는 점수가 높아요. 앙리 씨보다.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푸엉 씨는 앙리 씨보다 노래를 잘해요. 푸엉 씨는 앙리 씨보다 더 노래를 잘해요. 푸엉 씨는 앙리 씨보다 노래를 더 잘해요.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를 보겠습니다.
페이지 여러분 책 35쪽입니다. 여러분 책 35쪽입니다. 그림이 4개 있습니다. 그림이 4개 있습니다. 그러면 볼게요. 시장입니다. 어딘지 모를 것 같아서 선생님이 써줬습니다. 시장. 사실은 마트, 옷가게? 모르겠어. 시장의 옷가게예요. 여기는요, 백화점이에요. <laughs> 백화점처럼 보이나요? 보여요? 백화점이에요. Department store. 여기는 마켓입니다. 2만원이에요. 얘는 3만원이에요. 네, 어때요? 조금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그죠? 백화점이 비싸요. 그죠? 백화점이 비싸요. 백화점이 비싸요가 아니죠. 백화점 옷이 비싸요죠. 왜냐하면요, 백화점이 비싸요는 백화점 가격이 비싸요고요. 이건 옷이잖아요. 그럼 백화점 옷이 비싸요죠. 시장이 싸요가, 시장이 싸요 이렇게 보통 말하지만 시장 옷이 싸요죠. 어떻게 만들까요? 어떻게 만들었어요? 백화점 옷이 시장 옷보다 비싸요. 그래서 옷을 넣었어요. 옷. 왜냐하면 백화점이 시장보다 비싸요 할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그렇게 말해도. 백화점 옷이 예, 시장 옷보다 비싸요 입니다. 그럼 반대로 subject 시장이야. Subject가 시장이야. 그럼 시장 옷이 백화점 옷보다 어때요? 아, 이렇게 돼야 되죠. 시장 옷이 백화점 옷보다 싸요입니다. 카메라에 가까이 가니까 <laughs> 아, 이런. 선생님도 여러분처럼 20살에는, 20살에는 여러분처럼, 예, 여러분처럼 이에요. 네. 아, 지금 이렇게 그렇습니다. <laughs> 자, 백화점 옷이 시장 옷보다 비싸요. 시장 옷이 백화점 옷보다 싸요. 비싸요, 싸요. 반대로 이렇게 쓸 수도 있죠. 물론 싸지 않아요 해도 되죠. 그러면 싸요, 비싸요 였습니다. 아래 그림입니다. 왼쪽 사람은 바야르 씨입니다. 자, 바야르 씨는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 <laughs> 바야르 씨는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 사도카? 사도카 씨? 바야르 씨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몽골 사람이에요.
몽골 사람이에요. 그럼 아키라 씨는요? 아키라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알도? 아키라 씨는 일본 사람이에요. 일본은 올해 도쿄 올림픽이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어떤 거 비교했습니까? 비교, prepare, 비교합니다. 뭐예요? 바야르 씨 머리? 아키라 씨 머리? 바야르 씨 목, 가방이네요. 가방. 그쵸? 가방입니다. 어때요? Big size. 이건요, small size. 커요. 네. 커요. 이건요, 작아요죠. 작아요입니다. 그러면 바야르 씨 가방이죠. 바야르 씨가 커요가 아니에요. 바야르 씨의 써도 됩니다. 가방입니다. 바야르 씨 가방이, 바야르 씨 가방이 아키라 씨 가방보다 커요입니다. 바야르 씨 가방이 아키라 씨 가방보다 커요. 어떤 거 비교했어요? 가방을 비교했어요. 그러면 반대는 뭐예요? 반대는 아키라 씨 가방이, 예, subject 아키라 씨 가방이 바야르 씨 가방보다 작아요 입니다. 크지 않아요 해도 돼요. 그쵸? 작아요를 크지 않아요 해도 됩니다. 어쨌든 커요와 작아요가 비교됐습니다. 다음은 3번입니다. 우리 책의 그림은 그림이 조금, 예, 좀 옛날 그림 같습니다. 기차입니다. 비행기입니다. 여러분이 논산에 올 때 무엇을 타고 왔을까요? 잘 타고 왔습니다. 기차는 빠릅니다. 300km입니다. Wow. 300km per hour. 자, 요거 어떻게 써요? 300은 아시고요. 킬로미터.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죠. 한국에서는 이렇게 씁니다. 킬로, 미터, 미터입니다. 나라마다 좀 달라요. 여러분 나라에서는 뭐라고 읽어요? 일본에서는 기로메타라고 읽습니다. 킬로미터, 킬로미터, 킬로메타, 킬로, 예, 뭐 이렇게 합니다. 요거는 per예요. per라고 하죠. 그냥 per. 300km per, 요건 H hour. 그쵸? 이걸 뭐라고 해요? 한국어로 시속입니다. 시속. Per hour. 시속. 시속 300km입니다.
이건 알아두세요. 시속. 중국 단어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뭐 많이 사용하죠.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단어예요. 시속. Per hour입니다. 시속 300km. 기차가? 무슨 기차가 시속 300km 말도 안 돼. 거짓말이야. 그쵸? 시속 300km. 뭐가요? 코리아 K Train T X Express. KTX는 시속 300km까지 보통 나옵니다. 그러면 다른 기차는 뭐 있어요? 다른 기차는 아주 아주 느린 기차도 있습니다. 아주 느린 기차 있습니다. 외국 여행하면 우리 아롤 인도 기차 있죠. 인도 기차 천천히 가요. 그렇죠? 그리고 아주 역도 station, 역도 아주 많아요. 그런 기차도 있고요. 또 뭐 다른 나라의 떼제베도 있고요. 일본의 신칸센도 있고요. 코리아의 KTX가 있습니다. 300km. 서울에서 부산까지 2시간 반 걸려요. 정말 빠릅니다. 자, 비행기는 시속 700km입니다. 보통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인천에서 제주도까지 비행기를 타면 1시간 한 5분 정도 걸립니다. 정말 빠르죠. 여러분이 방학 때 여행하면 좋겠어요. 자, 기차가 빨라요? 비행기가 빨라요? 비행기가 빨라요. 비행기가 빨라요. 뭐보다? 비행기가 기차보다 빨라요. 이렇게 비행기가 기차보다 빨라요. 입니다. 그럼 반대로 기차가 어때요? 기차가 slowly 느려요. 그죠? 느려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해요? 기차가 비행기보다 느려요. 입니다. 비행기가 기차보다 빨라요. 기차가 비행기보다 느려요. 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그림입니다. 4번 네 번째 그림입니다. 이 사람은 서한 씨입니다. 서한 씨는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서한 씨는 중국 사람입니다. 시양 이렇게 읽어요. 서한 씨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요안나 씨입니다. 어때요? 캐릭터가 조금 달라요. 네. 요안나 씨입니다. 요안나 씨는 캐나다 사람입니다. 여러분 나라 사람은 여기에 없어? 없네. 그쵸. 자, 서한 씨는 그림을 좀 나눠서 볼 거야. 나눠서 보자고요. 이렇게 나눴습니다. 대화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사람은 누구야? 그냥 한국 사람이야. 안녕하세요. 서한 씨는 question mark. 몰라요. 안녕하세요. 몰라요. 什么 몰라요. I don't know. 예. 몰라요.
요한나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요한나 씨는 한국어로 인사를 합니다. 얘는 이 사람은 서한 씨인데 서한 씨는 question mark야. 몰라. 서한 씨는 모르는데 요한나 씨는 알아. 인사를 했어. 그치요? 그러면 한국어를 잘해요. 서한 씨는 한국어를, 그러면 요한나 씨는 한국어를 잘해요. 누구와 비교해요? 서한 씨와 비교해요. 그렇죠? 그러면 자, 요한나 씨가 서한 씨보다 한국어를 잘해요. 입니다. 요한나 씨가 서한 씨보다 한국어를, 자, 요 가는요. 요한나 씨는 서한 씨보다 한국어를 잘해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그럼 반대로 서한 씨가 subject예요. 서한 씨는 한국어를 잘 못해요. 그냥 못해요. 잘 못해요. 괜찮습니다. 짜잔. 서한 씨가, 자, 이것도 역시 뭘로 바꿀 수 있어? 서한 씨는 요한나 씨보다 한국어를 못해요. 네, 못해요. 요한나 씨보다 한국어를 잘해요. 요한나 씨보다 뭐 넣을 수 있어요? 더 한국어를 잘해요. 또 한국어를 더 잘해요. 괜찮아. 예, 더는 강조할 수 있고요. 우리는 그냥 지금 보다를 공부했으니까 자, 한국어를 보다 잘해요. 이거예요. 요한나 씨가 서한 씨보다 한국어를 잘해요. 서한 씨가 요한나 씨보다 한국어를 못해요. 이렇게 두 개를 비교했습니다. 짠! 이렇게 문법 3까지 공부가 됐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2과 듣기 2가 되겠고요. 2과 듣기 2는 이제 다른 선생님께서 수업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반 선생님이 뭐였지? 우리 반 학부 K2반, 학부는 어학 연수 끝나고 대학교에 가는 사람들이고, 학부 K2반 담임 선생님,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 그리고 sub teacher, 다른 선생님이 세 분 계십니다. 세 분 계십니다. 그래서 이 세 분이 선생님까지 4명이 여러분 수업을 진행합니다. 초급 2는 우리가 책을 우선 먼저 빨리 할 거예요. 초급 2를 빨리 끝내고 중급 1 공부할 때 토픽 공부도 함께 하게 됩니다.
자, 어제 여러분의 숙제를 좀 봤어요. 여러분 숙제를 선생님에게 준 친구들 많았는데요. 자, 이제 꼭 알아야 할 거. You, 너죠, 너. 너 뒤에는 아, 어요를 쓰면 안 됩니다. 무조건 안 됩니다. 그리고 습니다도 쓰면 안 됩니다. 너 뒤에는 습니다를 쓰면 안 돼요. 그럼 한국에서는 you를 어떻게 얘기해? 너는 반말이에요. 너 밥 먹었어? 이렇게 반말을 해야 돼. 그런데 아요, 어요, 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배운 이것들은 모두 높임말이에요. 그러니까 밥 먹었어요? 밥 먹었습니다. 이건 높임말이기 때문에 너를 이것과 하면 매칭 안 돼요. 이건 절대 안 돼요. 여러분이 실수를 아주 많이 합니다. 안 됩니다. 그러면 너를 안 쓰고 어떻게 해야 돼? 그럼 teacher, 선생님, 선생님, 밥 먹었어요? 아니면 사람을 이렇게 불러주는 겁니다. 누구누구 씨, 미스터, 누구누구 씨, 밥 먹었어요? 이렇게 써줍니다. 괜찮나요? 네, 이건 실수를 아주 많이 하는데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합니다. 너는 쓰면 안 돼요. 자, 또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숫자가 있어요. 숫자. 자, 여러분 1 이렇게 쓰죠. 2, 3, 4, 5, 6 이렇게 쓰는 친구도 있어요. 7, 8, 9. 숫자를 쓰는 습관이 나라마다 좀 달라요. 이렇게 쓰는 1이 있고요. 4는 어떤 나라에서는 이렇게도 씁니다. 그쵸? 7은 많은 나라에서 7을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아시아 국가는 9도 이렇게, 6도 이렇게 많이 씁니다. 한국에서는 이렇게 안 씁니다. 한국에서 쓰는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숫자를 내 맘대로 왜 못 써요? 하는데 한국에서는 4자 이렇게 7 쓰면 사람들이 몰라요. 자, number 1입니다. 1. 스트레이트입니다. 1. 반드시 이렇게 쓰세요. 왜냐하면 이렇게 쓰면 한국 사람이 못 읽어요. 이거 한국 사람이 못 읽어요. 자, 4입니다. 한국에서 4는 이렇게 씁니다. 이것까진 괜찮아요. 2와 3은 괜찮습니다. 다른 나라도 비슷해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4를 쓰세요. 6. 6입니다. 6 이렇게 꼬부라지면 한국에서 몰라요. 6입니다. 스트레이트. 6. 이 정도입니다. 이렇게 6을 쓰면 한국 사람들이 못 읽어요. 이렇게 쓰세요. 7입니다. 역시 7도 이렇게 쓰면 한국에서 못 읽어요. 하나, 둘. 한국에서 7은 하나, 둘.
여러분 이게 되게 여러분에게는 어색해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이 한국어를 공부하고 한국에서 대학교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면 숫자 이렇게 바꿔서 쓰세요. 한국에서 쓸 때는 8 괜찮아요. 9요. 1, 2. 1, 2. 스트레이트입니다. 이렇게 쓰면 못 읽어요. 한국에서 못 읽어요. 특히 이제 베트남이나 캄보디아, 우리 타이, 크립, 그죠? 타이, 또 타지키스탄, 우즈베키스탄, 우리 중앙아시아 친구들도 이렇게 많이 쓰는데 한국에서 숫자는 이렇게 쓰면 잘 몰라. 이렇게 9자, 9는 이렇게 쓰세요. 7은 이렇게 쓰세요. 6은 이렇게 쓰세요. 4 이렇게 쓰세요. 1 이건 스트레이트야, 스트레이트. 요거, 이거, 이거, 이거 없어. 한국에서는. 기억하세요. 자, 수고했습니다. 선생님 수업은 언제? 금요일에 다시 만납니다. 수고했습니다.